예, 셋째 주일이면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 올려드리는 우리 한나여성교회 회원에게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화요일은 음력으로 새해입니다. 그리고 목요일인 십구일은요, 이십사 절기 중 봄이 내린다는 우수더라고요. 이렇듯 음력으로 맞이하는 새해에 가장 먼저 성삼위 하나님의 큰 축복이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저는 소망해 봅니다. 그러면 사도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공동 예배 오신 우리 모든 교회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교황청이 있는 로마의 천오백팔십이 년 시월의 달력을 우리가 찾아보면 시월 사일 목요일 다음 날이 오일이 아니고요, 시월 십오일 금요일이 됩니다. 십 일이 사라진 거죠. 그러면 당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혹시 달력 인쇄업자의 실수로 이 달력의 날짜 표시가, 인쇄가 잘못된 걸까? 아닙니다. 달력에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어떻게 시월 사일의 다음 날이 시월 오일이 아니라 십오일이 되는 걸까? 이유는 이렇습니다. 사실 달력이나 절기는 그냥 원래부터 자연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자연을 관찰한 후에 어떤 규칙적인 주기에 따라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거죠. 뭐 태양의 주기에 따라 만들면 태양력이 되는 거고요. 달의 주기에 따라 만들면 이제 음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요, 주로 사용하는 달력은 이 태양을 주기로 중심으로 만든 그레고리력이라는 달력입니다. 교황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가 제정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로마에서 이 그레고리 달력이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이전에는 이른바 이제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제정했던 율리우스력이라는 달력을 사용하였는데요. 이 달력의 계산법은 실제 태양의 주기보다 조금 길어서 백이십팔 년마다 이십사 시간, 즉 하루의 차이가 생깁니다.
해서 천오백팔십이 년이 되니까 무려 날의 오차가 십삼 일이나 누적된 겁니다. 이런 이유로 당시 교황이었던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가 안 되겠다, 기존에 사용했던 이 율리우스력에 누적된 오차를 수정하기 위해 새로운 달력 체계를 도입했고요. 그동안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 시월 사일의 다음 날을 교황의 칙령에 따라 오 일이 아니라 그냥 십오 일이 된 겁니다. 당시 로마 사람들은 시월 사일 목요일에 자고 일어나면 시월 십오일 금요일을 갑자기 맞이하게 된 거죠. 인생에서 십 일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러면 교황은 왜 이런 달력을 개정했을까? 바로 교회의 부활절 날짜를 수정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의 부활절 날짜를 맞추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부활절이 결정돼야 사십 일 후인 주님의 승천일이 결정되고 오십 일 후인 성령 강림절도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당시는 교회가 세상을 지배하던 시대여서 이 교회의 달력이 그만큼 중요했던 겁니다. 그런데요, 이 부활절로부터 계산해서 사십육 일을 계산하면 수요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날부터 사순절, 렌트라는 교회의 중요한 절기가 비로소 시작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 수요일을 교회력에서는 성회 수요일이다 라고 하는데요. 뭐 다른 용어로는 예배 때 이 이마에 재를 바르는 전례에 따라 제이의 수요일이다 라고 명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회 수요일, 즉 이번 주 수요일 바로 전주일, 오늘을 교회는 전통적으로 주님의 산상 변모주일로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사순절이 시작되는 바로 전주일을 교회는 왜 주님의 산상 변모주일로 지키는 걸까? 오늘 복음서 말씀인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와 함께 산에 오르신 후에 갑자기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났고 그 옷은 비처럼 희어졌다라고 증언합니다. 심지어 이때 예수님과 함께 높은 산에 올랐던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일 장에서 내가 이 변모의 순간을 직접 목격했다라고 증언하기도 합니다. 중세의 위대한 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 사건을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가장 위대한 기적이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오늘 마태복음이 우리에게 전하는 주님의 산상변모는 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에게 매우 중요한 사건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바로 앞부분을 우리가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첫 번째로 예고하십니다. 이에 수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께 강하게 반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곧 큰 꾸중을 듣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음 한편으로는 베드로의 이런 격한 반대, 그리고 다른 제자들의 놀란 마음도 아셨을 겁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잡히시기 바로 직전 하늘을 향해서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기도로 알려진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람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잠시 지내시다가 마침내 성부 하나님 곁으로 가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런 스승 예수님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야만 했죠. 그리고 제자들 앞에는 영광이 아니라 고난과 시련이 놓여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하셨던 겁니다. 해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첫 번째로 예고한 예수님께서는 실망할 수도 있는 제자들을 위해 과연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 드러내신 겁니다. 바로 당신이 이스라엘이 그렇게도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임을 말입니다. 물론 제자들은 당시에는 이 광경을 보았음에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곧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제자들은 비로소 과거에 높은 산에서 영광스럽게 변모하신 예수님의 기억을 떠올랐을 겁니다. 아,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맡기신 복음 전파의 길에서 제자들이 고난당하고 좌절할 때마다 제자들은 이 주님의 산상변모 사건을 떠올리고 힘을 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회 수요일로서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묵상하며 주님의 부활을 소망하는 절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순절 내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다 보면 연약한 우리는 때로는 우울해지거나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주님의 산상변모 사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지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순절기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힘들고 지치면 여러분이 의지하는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지를 한번 기억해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인 모세와 엘리야를 뛰어넘는 존재, 아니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런 분을 우리는 감히 주님으로 고백하며 그런 그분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살 때 지치고 힘들 때마다 주님을 떠올리며 이 세상에 어깨를 펴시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고난과 고통 앞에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영광스럽게 변모하신 주님을 의지하시고 그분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자들을 위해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기도에 큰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오늘 주님의 산상변모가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산에서 영광스럽게 완전히 변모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향하는 새로운 삶으로 완전히 변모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잡힌 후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선포하셨죠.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회개란 루터가 구십오 개조에서 말했던 대로 신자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주님께서 오늘 산에서 영광스럽게 변모하셨던 것처럼 이제 사순절을 앞둔 성도 여러분 또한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서는 삶으로 변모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변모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요청대로 산에서 그저 머물지 않으시고 제자들과 함께 이 세상에 다시 내려오십니다. 즉 당신에게는 너무나도 수치롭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다시 내려오십니다. 왜? 바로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해서입니다. 이렇듯 영광스럽게 변모하신 주님은 예나 지금이나 말로만 떠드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그저 높은 자리에 좌정하고 여러분을 정죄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일상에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위로자이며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전주일에 주님의 영광스러운 변모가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는 의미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험난한 세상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힘들게 하십니까? 그래서 그만 좌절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누구인지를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분으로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저 이단들이 믿는 가짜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예배 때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의 가사처럼 세상의 모든 헛된 신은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저 먼 곳에서 여러분을 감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거죠. 인간의 고통과 고난이 있는 곳이라면 그분은 주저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따뜻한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나의 삶이 새롭게 변하고 나로 인해서 내가 속해 있는 가족과 직장과 교회와 사회와 이 세계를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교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만일 내 삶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도 아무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올바른 신앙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변모하셨던 것처럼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돌아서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습니다. 지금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변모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큰 사랑과 그분의 놀라운 축복이 이제 음력으로 설 연휴를 보내려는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 각자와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언제나 함께 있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